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백년약초 국산 볶은 맥문동 가루는 은은한 풍미와 구수한 맛으로 당신의 건강한 일상을 채워줄 거예요. 엄선된 국산 맥문동을 정성껏 볶아 만든 분말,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산과들에 원데이 그래놀라 오리지널 30입 선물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고소한 견과류 가득한 맛있는 그래놀라를 10% 할인된 가격에 즐길 기회. 건강하고 맛있는 간식을 찾는다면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갓 자란 싱싱한 국산 인삼, 갓해쌈의 홍삼 다림용 난발삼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700g 세척 난발삼을 53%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 건강한 뿌리 채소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건강한 간식, 맛있는 원주 나린뜰 구운 계란 60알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10% 할인 혜택으로 18,900원에 든든하게 즐기세요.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무화당, 저당 한식 된장으로 건강한 식탁을 23% 할인된 가격으로 깊고 풍부한 된장의 맛을 경험하세요. 480g 용량으로 넉넉.